명란 소금빵 이거를 먹어야 돼. 좀 먹었으니까. 와, 진짜 예쁘네. 와. 이거 너무 <laughs> 나 바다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댕입니다. <laughs> 제가 브로드웨이 42번가 마지막 지방 공연을 하러 부산에 오게 되어서 브이로그로 영상을 좀 담아보면 좋겠다 싶어서 카메라를 챙겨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곳은 부산 광안리고요. 광안대교가 참 예쁘잖아요. 그래서 호텔을 광안리 쪽에 있는 곳으로 잡았습니다. 밖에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짠! 광안대교가 잘 보이죠? 여기 오기 전에 스토리에 질문을 남겼어요. 맛집이나 구경할 거리나 있으면은 알려달라고. 명란소금빵 맛집이 있다고 해서 여기를 한번 가볼까 봐요. 여기 바로 앞에 또 무슨 밀락더 마켓이라고, 오, 복합문화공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도 한번 가볼까. 제가 MBTI가 P였는데 J가 최근에 나왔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저에게 J 호소인이다 라고 하지만 약간의 J가 진짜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일단 P로, 아니, 다시. 일단 J로 이 명란 소금빵집을 갔다가 P처럼 한번 광안리를 좀 돌아다녀 볼게요. 자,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 걸어서 8분? 8분이면 양호하다. 또 마이크 안 켜지. <laughs> 다시. 아, 이게 제가 초보라 봐주세요, 여러분. 다시 켜고 잘 꽂고 이렇게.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이거 봐. 어떡해. 아, 불꽃놀이 재밌겠다. 예쁘다. 어머, 조경을 너무 예쁘게 해놨어요. 해변 앞에 정원. 자꾸 머리 자꾸 만지게 돼. 앞머리 있는 분들 공감하시죠? 앞머리가 있으면 만지게 돼요. 근데 우리 엄마가 맨날 머리 좀 그만 만지래. 방송에서 보면 설거지하다 뭐 하다가 다시 몇 주 뒤에 봐도 머리 만지고 있다고, 머리 좀 그만 만지라고 막 그러시는데. 근데 빵이 얼마나 맛있으면 2층짜리 건물이 됐을까? 어디 있는 거지? 안녕하세요. 카메라로 조금 찍어도 되나요? 감사합니다. 자, 촬영 허락 받았어요. 명란 소금빵 이거를 먹어야 돼. 좀 먹었으니까. 그리고 햄치즈 감자빵과 퀸 아망을 추가로 담아볼게요. 아, 저걸 들고 다녀야 되는 거구나.
바로다. 이 소세지 페스츄리를 먹어보라고 추천해주신 분이 계시는데 제가 사실 소세지를 별로 안 좋아해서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3개 했고요. 결제하고 오겠습니다. 짠! 빵 샀습니다. 너무 길이라 부끄러운데 어떡하지? 재밌는데 힘들어, 혼자. 짠! 빵 샀어요. 어? <laughs> 나 넘어질 뻔했어. <laughs> 나 혼자 다 빠질 뻔했어. 오, 괜찮아. 아무도 못 봤어. 밀락 더마켓. 여기. 12시까지네? 나 가봐야지. 아, 이 카메라 어렵네. 아, 꺼지네, 이거. 짠. 요렇게 생겼어요. 호호호. 오, 뭐야? 짠. 완전 멋지죠? 맥주 마시나봐요. 여기 셀프 스튜디오가 있네. <laughs> 바닥이 돌 이렇게 돼서 넘어질 뻔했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여기가 약간 카우보이 같은 컨셉인가 봐요. 예. 이거 한번 찍어볼게요. 데일리 느낌 좀 좋은데? <laughs> 뭐라는 거야. 데일리로 선택. 잘 안 보이겠지만 짠. <laughs> 마음에 들어. 와, 여긴 구경거리가 엄청 많구나. 이래서 여기 와보라고 한 거구나. 근데 또 나 안 보네. 너 자꾸 삐질래? 나 보라고. 사격해볼까? 그래, 사격쯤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아, 됐다.
오. 플레이 1.
됐다.
준비, 발사!
아, 어떡해. 어떻게 하는데?
너무 잘 맞는다.
움직여, 이제 어떻게? 아, 기다려! 너무 자신있게 경품 게임을 했네. 저 안 울어요. 혹시 이거 슬러시 먹을 수 있어요? 화이트로 하나만. 네. 아, 이렇게 했다. 너무 많이 달았는데? <gasps> 완전 술인데? 어떡하지? 근데 진짜 맛있다. 와, 잠깐만, 나 집에 가야 되는데. 저도 저기 앉아서 먹어볼게요. <laughs> 재밌다. 잠깐 끊고 음식 나오면 다시 킬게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흰여울 마을에 도착했고요. 지금 너무 예쁘거든요. 먼저 보여드리면 짠! 짱 예쁘죠? 바다가 이렇게 한눈에 보이는 전망대가 있네요. 와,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예쁘죠, 여러분? 엄청 예뻐요. 이렇게 쭉 걸을 수 있게 산책로가 있고요. 진짜 너무 예쁘네. 와, 이렇게 다 보여. 와, 진짜 예쁘네. 와, 진짜 예뻐. 와, 이어폰 빼야겠다. 바다 소리 들어야지. 이렇게 예쁘네. 이래서 추천해줬구나. 진짜 예뻐요. 카페도 엄청 많아. 다마가다. 여기도 가볼까요? 크리스마스 장식 세트 있어요. 귀여운데? 헉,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하나 사갈까? 우드 자석이래요. 이거를 한번 사볼게요. 여기 왔다 갔으니까. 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오, 차가워.
최유댕.
와, 고마워요. <laughs> 좋은 시간 보내요. 고맙습니다. 와. <laughs> 너무 귀엽다. 저는 흰여울 마을 산책하고 포토스팟까지 가서 사진 찍고 전망대 가서 또 풍경을 다 보고서 이제 내려오면서 카페에 들른 건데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예쁘네요. 이 카페가 별로 안 알려진 곳 같아요. SNS에서 못 본 것 같아. 보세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제가 앉아있는 이 자리도 완전 그냥 싹 이렇게 보여요. 이따 또 켤 수 있으면 켜보겠습니다. 바이! 이 티셔츠 샀어요. <laughs> 막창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부끄럽긴 한데 뭐 어때요? <laughs> 재밌잖아. 그냥 재밌게 하는 거지. 근데 여긴가? 어, 여기다. 맛있겠다. 근데 솔직히 들어갈 땐 조금 약간 부끄럽다, 그치?
안녕. 한 명이요. 네. 내가 혼자 먹을 수 있을까, 다? 최유댕이라고.
최유댕이요?
네, 최유댕이라고.
네, 한번 검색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약간 뜨는 거야.
저기 죄송한데 아는 사람 최유정이 진짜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진짜요?
네. 맞아요.
어, 미치.
짠, 맛있겠지? 청양고추 이 간장 소스. 이게 너무 고기야. I love 부산. 근데 여기 곱창전골도 먹고 싶은 게 있잖아. 곱창전골은 또 2인분부터 되네. 자, 전 다 먹었고요. 일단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바닷가. 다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laughs> 나 바다야. <laughs> 왜 이렇게 안 믿기지? 보여요? 저기 다 부스인가? 장난 아니야. 저기 다 있어. 와, 한국점에서 반려동물 옷 만들어 놓은 것도 있어. 대박.
여기 옆자리에 누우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세요? 네. <laughs> 되게 잘 해놨다. 빈백도 막 두고 쉴 수 있게 해먹이랑 약간 느낌 있게 잘 해두셨어. 맛있겠다. 지금 딱 9시 15분부터 드론쇼 한다 그래서 럭키예요. 우와, 대박. 우와, 드론쇼 처음. 짠. 일단 쑥. 아, 내일 막공 어떡하냐. 내일 막공이니까요. 저는 이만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정입니다. 브로드웨이 42번가 지방 공연까지 총 막공을 마쳤습니다. 오. 왠지 안 울 수 있을 것 같은 거여서 안 울 수 있겠는데 이랬는데 <laughs> 럴러바이부터 해가지고 2막 처음부터 끝까지 눈물을 참느라 힘들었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이 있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저의 패기소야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또 박수 보내주신 관객분들, 42번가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또 한번 감사드리고요. 행복하게 좋은 시간 보내고 이만 돌아갑니다, 여러분. 네, 브이로그 부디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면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안녕.